음, 내가 중학교 다닐 때 그 구로구에 있는 국일극장이라고 있었어요.
몇 년도예요?
그때가 정확한 연도는 생각이 지금 안 나는데, 하여튼 그때는 그 극장이 뭐 개봉관, 이봉관, 삼봉관, 사봉관, 오봉관까지 있었는데 한 사봉관 정도 되는 데인데 이제 두 가지 영화를 동시에 하는 데죠. 이제 거기에 이제 학교 가라는데 학교는 안 가고 이제 영화가 왔다 그러고 영화를 보러 들어갔는데 몰래 들어가다가 이제 영사기사한테 걸려가지고 이제 거기 가서 혼나면서 봤는데 그 영사기 돌리는 게 하도 신기해가지고 그래갖고 이제 그때서부터 이제 그 기사한테 맞은 게 계기가 돼서 거기 가서 이제 하루 이틀 이렇게 가서 하다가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저기를 해서 거기 극장에 입사를 해서 거기서부터 이제 배우기 시작을 한 거죠.
대단.
에피소드는 뭐 거기 가서도 처음부터 영사기를 만진 건 아니고 한 삼 개월 동안은 필름만 감아서 <laughs> 필름만 감고 필름 잘못 감으면 또 매도 맞고 맞아가면서 배운 거지.
네.
그, 그때 당시 영사실에 사람이 영사기사가 한 다섯 사람 있었어요.
근데 그게 오 번관이라고 그랬는데 사 번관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다섯 사람이나 있었어요?
왜 그러냐, 카본을 쓰니까 이천 자고 천 자고 이렇게 하니까 사람이 두 사람이 계속 붙어 있고, 그때는 또 필름 하나 갖고 여러 군데를 돌리니까 필름 상태가 아주 안 좋은 거지.
예.
한 번 돌리면 뚝. 그러면 그걸 또 돌리면서 다 다시 편집을 해줘야 되고, 그래서 사람이 많았던 거예요. 영화관에 영화 지금 그런 저기가 없지만 영화 돌아가다 보면은 대사는 나오는데 화면이 안 나올 경우가 있어요.
네.
그 카본 불이 꺼진 거지.
아.
그러면 이제 휘파람 불면서 영사실에다 대고 막 욕들 하고 막 난리가 나지. 그러면 또 영사주임한테 욕 바가지로 얻어먹고 <laughs> 혼나고. 근데 이제 그, 그래서 이제 그 옛날에는 이제 개봉관 같은 데는 카본이라는 거를 새 거를 썼는데, 그 한 사 번간 오 번간 되는 데는 거기서 떼다 남은 꽁초를 사다가 때우는 거야.
예.
그러면 걔가 타는 시간이 긴 거는 한 이십 분 가까이 가는데 짧은 거는 한 십 분, 오 분 요 정도까지 태우면서 그거를 쓴 거지. 그러니까 영화를 이천 자로 묶는 경우도 있고 천 자로 가는 경우도 있고, 그건 그렇게 됐지. 그때 상황에 따라.
이제 극장 얘기를 해주셨는데 녹색극장에 언제부터 일하신 거예요?
음, 음. 녹색극장은 내가 오픈하면서부터가 있었지. 어, 거기 녹색극장이 처음에 오픈할 때는 일곱 개관이 아니었고 삼 개관만 있었어요.
네.
삼 개관. 그 지하 일 층, 사 층, 육 층.
근데 그 사이에다가 이제 극장을 더 만드는 거지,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필름 하나 가지고 인터락 시스템을 하려면 구멍을 뚫어갖고 사 층에서 칠 층까지 올리고 육 층에서 구 층까지 올리는 거지. 그거는 왜 그렇게 했느냐면 극장이 이렇게 있다 보면은 영사실이 지그자그로 있었던 거야. 한 층 건너서. 그러니까 스크린 뒤로 필름이 지나갔던 거지. 그냥 그 무대 뒤에다 그냥 필름이 날아다니게 하면 먼지가 타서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배관을 심어갖고 배관에다가 이제 로라를 달아서 필름 올리고 내리고 왔던 거지.
근데 그러다가 필름 끊어지면 어떡해요?
끊어질 수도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 에스타 베이스라고 필름 재질이 안 끊어지는 필름이 있고 끊어지는 필름인데 녹색이 생겼을 때는 거의 에스타 베이스라서 필름이 끊어지는 경우는 없고 끊어진다고 해도 기계에서 뱅뱅뱅뱅 돌지 떨어져 나간 적은 없어요.
예. 그럼 녹색 극장에서 일하신 다음에는 어느 극장에서 일하셨어요?
녹색 다음에 내가 영상자료원에 입사를 했지.
그게 몇 년도예요?
이천일 년도지.
이천일 년.
그때는 내가 찾아가는 영화관으로 왔었지.
아, 아, 맞아, 맞아.
찾아가는 영화로 영사기 가지고 전국을 돌아다녔고, 어, 그때 당시도 그 영사기를 좀 간단한 걸 하자 했는데, 이 행사가 소행사만 할 거냐, 아니면 큰 뭐 에어스크린까지 맞추는데 소, 소형 영사기를 갖다 놓고 에어스크린에다 쏟아보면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스트롱 영사기를 개조를 해서 이동용으로 갖고 다녔지.
그렇죠. 네. 음, 선호하는 영사기가 있으신지 정말 이런저런 영사기 많이 만져보셨을 것 같아요.
음, 나는 지금 크세논 램프를 쓰고 뭘 쓰고 그러는 것도 좋은데, 물론 자동화 시스템이 되고 인력 감축이 그게 있기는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지 카본 뗄 때가 제일 그려.
네. 그게 뭐가 다른가요? 세상이랑?
아니, 앉아서 일하는 것 같고,
네.
또 그 저 저 저 저 화면 밝기라 그럴까?
네.
그게 또 카본을 못 따라가요. 지금 크세논 램프가. 음.
그래요? 근데 이십 분마다 계속해서 갈아주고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아, 그거는 이십 분마다 갈아주는 게 아니고 카본 길이가 있는데 얘가 최대한 한 시간까지는 떼.
네. 네.
잘 떼면. 근데 이제 그 개봉관에서는 옛날에도 이천 자로 돌리지는 않았어요.
아,
사천 자, 육천 자로 필름을 묶어서 돌린 거예요.
아, 그건,
그러니까 개봉관에서 카본 떼다 남은 걸 밑에 극장에다 파는 거야. 그래서 이천 자를 묶은 거지, 지금처럼. 그렇게 해서 해놓고 사십 분 정도 떼고 내려보내면 이제 그걸 이제 밑에 극장에서 이제 사서 쓰고 그렇게 한 거지.
그래. 아, 혹시 시간을 뭐 이렇게 몸 맞춰갖고 영상 못하는 뭐 이런 경우 있어요?
그런 것도 많죠. 왜 그러냐면 그 필름을 날리는 사람을 각계못이라 그러는데, 그 만약에 그 A 극장에서 B 극장까지 한 이십 분 걸린단 말이에요, 거리가.
네.
그러면 그 이천 자 단위로 나뉘어요, 그거는.
뭐 이 층도 한 캔씩 들고 다녀요?
그렇지. 그렇게 막 갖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오다가 오토바이 그 기사가 사고가 났다 그러면 그날 영화 못 하는 거야, 이제.
그럼 어떡해요?
그거 다 환불해주고 이제 종료하고 필름 찾아올 때까지 있어야지 뭐.
필름 영사들을 돌릴 수 있는 영사기사들이 갈수록 적어지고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래서 이 사업이 이제 아날로그 영사기가 죽으니까 영사기사가 되는 사람들이 필름을 만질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영상자료원에서는 그걸 계속 가지고 가야 되고, 그 뭐 영상자료원에서 계속 기술을 가르치는 방법밖에는 없다고 보고, 근데 디지털적으로 간다 그래도 스위치만 누르면 된다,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잘못된 것 같고, 어차피 영사기사가 된다면 영사기를 어느 정도 다룰 줄은 알아야 되니까 스위치 기사라는 얘기는 나는 별로 적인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가고는 있는데, 그래서 몇몇 극장 사이트에서는 그걸 또 나름대로 또 자체적으로 기술 뭐 저기 한다고 하기는 하는데 어느 정도까지 <laughs> 가고 있는지는 모르겠고, 아무튼 영사기사가 된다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좀 제대로 좀 배우려고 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네.